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안녕하세요. 큐티 나누는 목사 안상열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8장 16절에서 25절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무시고 계신 것 같을 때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등불을 켜서 어찌된 이유인지 보이지 않는 곳에 숨겨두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끊임없이 타오르던 등불은 화재가 되어 모든 사람들 눈앞에 드러나게 됩니다. 감춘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감추었기에, 숨겼기에, 보이지 않기에 없다고 속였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숨은 죄악도 주님 앞에 아뢰며 회개해야 합니다. 반대로 선한 것도 드러내어야 합니다. 선한 것을 드러내어야 한다고 하니 착한 일을 생색내며 하라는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선행을 드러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선한 것, 선한 분을 드러내라는 말씀입니다. 선한 분은 누구이십니까? 세상의 등불은 누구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밝히 드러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등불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감추인 보화이십니다. 다윗의 영광의 본체가 되신 예수님께서 다윗의 동네에 오셨지만 주님께서는 다윗성은커녕 빈방조차 없어 마구간 말구유로 감추어지셨습니다. 가브리엘 천사의 영광스러운 수태고지와 동방박사들의 축하 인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배에서 10달 배 아파 낳아 평범한 목수의 아들로 순종하며 자라신 주님이셨기에 그 형제들은 물론이고 심지어 그 어머니 마리아조차도 주님을 육신으로 여기고 말았습니다. 하루는 주님께서 당신의 제자들과 배를 타셨습니다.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어부로 잔뼈가 굵은 제자들조차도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위태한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광풍에 흔들리고 물이 들어차는 이때에도 주님께서는 여전히 주무시고 계십니다. 어떻게 이 난리통에 주님께서는 계속 주무실 수가 있으실까요? 제자들은 여전히 주무시고 계신 주님이 원망스러워 주님을 깨워 외칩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이에 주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거짓말처럼 잔잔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우리는 종종 예수님을 숨기려 합니다. 마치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는 것처럼 숨기려고 합니다. 무엇이 그렇게나 부끄러운지 신앙을, 교회를, 예수님을 감추려고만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비밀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감추고 주님을 드러낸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과 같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주님을 감춘 사람은 숯불을 머리에 이는 불쌍한 모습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겸손하시고 기다려주시는 주님이시기에 주무시고 계신 것 같기도 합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 많고 세상 일에 분주하다 보니 때로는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광풍에 흔들리고 배에 물이 들어차는 상황에서 과연 주님께서 주무시고 계신 것이었는지 아니면 제자들이 잠들어 있는 것이었는지를 말입니다. 익숙하면 잠듭니다.
우리네 인생에 광풍이 몰아닥치는데도 나는 여전히 잠들어 있는 건 아닐까요? 주님께서 주무시는 것 같았지만 사실 내가 잠들어 있었던 건 아닐까요? 주님께서는 주무시지 않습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돌보십니다. 이제 익숙한 종교 생활에서 깨어 일어나서 날마다 새롭게 깨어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